시너지 컬렉터 시컬이야. 어, 우선 옆 인파를 보기 전에 굉장히 많은 이벤트가 한 번에 쏟아져 나왔어요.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재밌는 현질 상품도 나왔다고 하더라고. 한번 봐보자. 이벤트부터 우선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자. 우선 추석 체크 바뀌었어. 어, 추석 체크는 항상 똑같아. 어, 이것도 똑같아. 어댑터 상자 한 개 주는 거. 이거 좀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기만하는 거야 뭐야? 슈퍼 하이웨이. 이제 이거죠. 이벤트 캐릭터 지정하고 나면은 뭐 많이 준다. 되게 많이 준다. 아, 그 말했던 그거구나. 총 오천만 골드. 이벤트 캐릭터. 해당 캐릭터로 이벤트를 참여하시겠습니까? 이벤트 캐릭터는 모험 담당 일 회만 지정됩니다. 이벤트 캐릭터 선택 시 이벤트 기간 동안 캐릭터 삭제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알아둬야 될 게 신규 또는 육십구 이하의 기존 캐릭터, 오! 신규 캐릭터 또는 육십구 이하의 기존 캐릭터도 가능하다고 한 거 보니까 존버가 가능하네. 혹시 직업 변경권도 주나? 어, 혹시 직업 변경권 저 이거 뭐야? 딜러 트레이닝복? 이거 뭐야? 나 이거 처음 봤어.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 되게 신기하다. 뭐 딜러 트레이닝, 아, 그냥 에픽 장비구나. 에픽 장비를 주는구나. 아, 어, 뭐 딱히 직업 변경권은 안 주는 것 같죠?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여자 인파이터 캐릭터를 골라야겠죠. 어, 혹시 모르니까 우선 이따가 해볼게. 추석 체크 only get, only up. 아, 이게 오천만 골드 주는 거구나. 이거는 모험 단위죠? 어, 오케이. 꼭 여인파한테 투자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너 나라면 다른 캐릭터한테 투자할 것 같아. 다양한 인기 상품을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블랙 프라이데이. 아니 무슨 뭐 되게 블랙 프라이데이네 뭐네 이름은 되게 거창하게 붙였지만 막상 우리한테 돈 쓰라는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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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픽솔 테라 패키지. 에픽솔을 판다고? 장난해? 공짜로 줘도 모자를 파네. 총매직 오 플러스 오 패키지 만 이천오백 원. 라이언 코크스, 라이언 코크스 좀 풀라니까 이걸 테라로 팔고 자빠져 있네 이거. 야, 지금 장난해? 확실히 현질을 유도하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긴 했어요. 아바타 합성 패키지 라이트 구천구백 원이면 되게 저렴하게 파네. 나 이거 깡돈 주고 샀는데 개빡치네 이거. 왜냐면 레압을 맞춰야 되잖아. 여인파 레압을 맞춰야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음, 그래 그래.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지. 라이트만 근데 저렴하게 파네. 어, 바인드 큐브는 따로 사라 이거지? 음, 역시 던전앤파이터. 이거 현질 기획 담당하시는 분들 보면은 굉장히 빡쳐. 아, 미안해. 발언, 발언이 조금 셌다. 굉장히 영악해. 어, 굉장히 몇 번 얼굴을 할퀴고 싶어. 이렇게 현질 상품만 기획을 잘하냐고. 어? 컨텐츠 기획은 개판. 그 외에 뭐 이벤트, 상품 이벤트는 안 나온 것 같죠? 아까쯤에 아바타, 아바타 보니까 신규 아바타 나왔던데? 크리처와 수상한 던파. 뭐야 이건 또. 이건 또 뭐죠? 획득한 아티팩트 삼 종을 키우기를 통해 다만의 유니크 아이템. 아, 유니크 아티팩트를 공짜로 주는구나. 이거는 그냥 시작하면 되는 건가? 한 명한테만 주는 거야? 그러면은 캐릭터 선택해야지. 그럼 저는 여프리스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걸 주는 거야? 레어를 주고 이걸 이제 내가 유니크로 키워야 된다라는 거지? 성장 관리 이건 또 뭐야? 피로도 빼면 주는 거겠지 당연히? 영양제 변경. 오케이 알겠어. 나 식물 잘 키우지. 내가 또 식물 잘 키우지. 어렸을 때 콩나물이랑, 콩나물 키우기 쉬운 거 알죠? 콩나물이랑 또 뭐 키웠었지? 뭐 되게 키웠었는데 정말 키우기 쉬운 것들 있잖아. 물만 주면 자라는 것들. 신규 전직 이벤트 쓱빡.
쓱박 쓱박. 이거 장명 어 몸단에 내 여인파이터 최고 레벨에 따라 아바타를 주는구나. 칠십을 달성해야 냥냥펀치를 주는 거야? 아, 이거 빨리 받아서 끼, 껴보고 싶었는데 이거 한참 걸리겠네 이거. 아, 큰일 났는데 이거? 아깝다 아깝다. 바로 낄 수 있는 줄 알았네. 칠십 찍어야 되네. 시간 오래 걸리겠는데? 그 외에 뭐 따로 업데이트 된 건 없어 보이죠? 그럼 우선 슈퍼 하이웨이 한번 지정 한번 해보자. 그래, 뭐 주냐? 그냥 매일매일 와서 하라 이거구나. 딱 그냥 신규 캐릭터 미션이네요. 적당하게 키울 수 있게끔. 이것보다 더 키우고 싶으면 이제 현질해라 이거죠. 매일 접속 시 성장의 비약 제공. 야, 이거 그 고인물들만 가지고 있었던 거 아니야. 예전 고인물들은 이거 막 창고에 이십 개씩 삼십 개씩 또는 백 개씩 박혀 있잖아. 이벤트는 여기까지 알아보면 되는 거죠. 혹시 더 알아봐야 될 이벤트가 있나? 아, 그거 그거 내가 봤던 게 이거였어. 이거 있잖아. 이거 뭐냐 뭐냐 앤티크 포인트 어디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앤티크 포인트로 이천이 어린이날 때 팔았던 걸 이걸 다시 되팔더라고. 이거 알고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아니, 나는 이거 돈 주고 샀잖아. 약간 뭐랄까 패키지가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앤티크로 돌아오나 봐. <laughs> 나는 희소성이 좀 있다고 생각했거든. 한번 그때 사지 않으면 영원히 못 산다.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앤티크 포인트로 아바타만 판매한다고 하면은 예를 들어 지금 판매하고 있는 아바타들을 굳이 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 이거 야생의 사파리. 이것도 나중에 언젠간 앤티크 포인트로 나온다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굳이 살 필요 없이, 이 비싼 돈 주고 살 필요 없이. 좀 아이러니하긴 하네요. 자, 어쨌든 이벤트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